안녕하세요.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원어민들이 매일 사용하는 정말 필수적인 기초 영단어를 문장과 대화 상황으로 확실하게 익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단어를 아는 것뿐만 아니라 문장까지 모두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런 문장들을 처음 봤을 때 3초 이내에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조금 망설여졌다면 지금부터 저를 따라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씩 가볼게요. 첫 번째 단어는요, art, 미술, 예술 혹은 미술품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막 아트다 막 이렇게 한국어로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런데 발음이 조금 다릅니다. 그냥 아트, 아트 하시면 안 되고요. 살짝 늘려주시면 돼요. art. 이 R 사운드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도 계신데요. 사실은 뭐 정확하게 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살짝 늘려준다는 느낌만 일단 기억해 주세요. art, art. 그러면 미술이나 보통 예술을 의미하는 거죠. 자, 이렇게 문장 속에서 활용됩니다. He has an eye for art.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서 이 표현 have an eye for, 뭐뭐에 보는 눈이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만 외워두면 사실은 나중에 꺼낼 때 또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장으로 He has an eye for art. 그는 예술의 안목이 있다. 예술에 보는 눈이 있다. 이렇게 외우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나중에 만약 주인공만 나로 바꿔서 I have an eye for art 이런 식으로 말할 수도 있고요. 혹은 art를 fashion으로 바꿔서 He has an eye for fashion 문장으로 외워두시면 살짝씩 바꿔가면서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 지금 보여드리지만 이거를 같이 활용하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 더 좋아요. 다시 한번 이 문장 얘기해 볼게요. He has an eye for art. 한 번 더요. He has an eye for art. 네, 혼자서도 내가 마음에 드는 문장은 계속 중얼거리면서 입에서 기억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두 번째 문장도 보면요. I don't know much about art 라고 했는데요. 내가 무언가를 모른다라고 할 때 우리가 I don't know 라고 하죠. 나 몰라. I don't know. 자, 그런데 뒤에 much를 붙여볼게요. I don't know much. 나 그렇게 많이 몰라. 잘 몰라. 이렇게 의미가 살짝 변하게 되고요. 보통 about을 넣어서 I don't know much about. 뭐뭐에 대해서 나는 잘 몰라. 이렇게 많이 활용돼요. 여기서는 I don't know much about art. 나는 예술이나 미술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라고 됐고요. 이 문장을 제가 보고 반가웠던 이유가 뭐냐면 제가 영어로 영어 공부할 때 자주 사용하는 교재가 있거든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거기서 주인공이 이런 말 합니다. Yeah, I don't know that much about fashion.
저는 패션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몰라요. 네, 이런 문장이 나와서 오, 이거 되게 반갑다. 이거 진짜 많이 사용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것 말고도 사실은 뒤에만 바꿔서 여기저기 미드나 어떤 영화에서 많이 등장하는데 여러분들도 그 느낌을 살리면서 I don't know much about art. I don't know much about art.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자, 계속 가볼게요. 이번엔 대화 상황인데요. 여러분 잠깐 멈추고 만들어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딱 봤을 때 어우, 나 모르겠다라고 하면 저랑 같이 해보시면 됩니다. 영어로 만들어 볼게요. 무엇에 관심이 있나요? 는 영어로 What are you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다라는 느낌의 표현이죠. 보통은 이렇게 대답하는 것과 같이 I'm interested in blah blah. 나는 어떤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라고 많이 하는데요. 여기서는 질문을 하고 있고요. Are you interested in? 그 앞에 what을 붙여서 무엇이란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 야, 너 관심 있는 거 있어? 너 뭐에 관심 있어? What are you interested in? 한 번 더 해볼게요. What are you interested in? 저도 어린애들 막 진짜 초등학생 유치원 이런 애들을 만나면 물어보곤 하거든요. 너 뭐에 관심 있어? What are you interested in? 그러면 아기들이 이제 꼬물꼬물거리면서 대답하더라고요. I'm interested in modern art. 아마 꼬마애가 이렇게 <laughs> 얘기할 리는 없지만 여기서 modern art라고 하면 현대미술, 보통 미술을 얘기하는데 modern, 현대미술 쪽을 좀 더 얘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뭐 꼬마애들은 I'm interested in candy. 저는 사탕에 <laughs> 관심이 있습니다. 혹은 I'm interested in playing soccer. 저는 축구하는 거에 관심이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 네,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주제가 없으면 그냥 물어보시면 돼요. What are you interested in? 혹은 여러분이 대답하신다면 I'm interested in modern ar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단어 가보도록 할게요. Article. 신문 잡지의 글이나 기사를 article. 뭐 article이라고 해도 괜찮지만 이 미국 영어에서는 약간 R 사운드가 있어서 RT가 아니고 약간 article, 이 리을 발음이 살짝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편한 대로 article, article. 네, 이거는 뭐 이걸로 해야 된다, 꼭 해야 된다가 아니니까 편하게 가주시면 돼요. 너무 article 이렇게만 얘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은요. Who wrote this article? 누가 이 기사를 썼나요? 라고 하고 있죠. 앞에서 what은 무엇인지 궁금하다면 who는 누가 한 건지 어떤 사람이 궁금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Who wrote? 누가 썼어? 뭐 있었죠? This article. 굉장히 잘 쓴 이 신문의 기사나 이 뉴스의 기사가 있는 거예요. <gasps> 와, 이 기사 끝내준다. Who wrote this article? 이제 알아두면 나중에 그 기자의 기사를 또 찾아보는 그런 재미도 있잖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Who wrote this article?
자, 두 번째 문장은요. The article was written in English. 자, 주어는 보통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뭐 I나 you, he, she, 철수, 영희, 미나 뭐 이렇게 여러 개 등장할 수 있겠죠. 사물이 등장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the article 그냥 write나 wrote가 아니고 was written. 이 written, 네, 쓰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write의 3단 변화 형태거든요. 여기서는 be 플러스 pp. 이걸 어렸을 때 수동태라고 배웠죠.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누군가가 해서 내가 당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도 the article, 기사가 자기가 말이 안 되네 막 쓰고 <laughs> 스스로 막 써지지는 않겠죠. 기자가 써서 기사 입장에서는 써졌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형태를 the article was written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in English, 영어로 쓰여졌다. 이 수동태란 개념을 완벽하게 알지 못하더라도 이 문장을 외우면서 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구나, 이렇게 출발점이 될 거예요. 그렇게 여러 문장을 계속해서 접하다 보면 수동태가 뭐야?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나 이렇게 써왔는데 이거 맞지 않아? 오! 비슷해. 그거야. 이렇게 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학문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문장을 통해서 그 감각을 계속해서 찾아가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이 문장에 보면 The article was written in English 이렇게 됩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이번엔 대화 상황인데요. 이 기사 읽어봤어요? 그거 충격적인 사건이었어요. 여기서도 기사, article 이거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보여드리면요. Have you read this article? Have you를 사용한 질문은 정말 많이 사용해서 저도 많이 다뤘는데요. 뭐뭐 해본 적 있어? 이렇게 경험을 물어볼 때. 왜냐하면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이런 시점에 경험을 물어본다라고 보시면 돼요. Have you read? Read의 3단 변화 형태 read가 되겠죠? 이 발음만 바뀌고 형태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Have you read this article? 이 기사 읽어봤어? 진짜 대박 기사가 있는 거예요. <gasps> 친구한테 보여주면서 Have you read this article? 이 기사 읽어봤어. 네, 단어 article 뿐만 아니라 have you? Have you? 뭔가 경험을 물어볼 때 사용할 수 있구나라고 기억하면서 또 연습해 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yeah 대답을 하고 있고요. It was a shocking incident. Shocking, 우리가 shock, 놀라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뭐 shock 할 때 우울한 느낌이 안 들잖아요.
이렇게 이 감각으로 외워두시면 나중에 정확한 뜻은 모르더라도 뭔가 충격적인 느낌이 든다. 그러면 oh, shocking blah blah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거예요. Incident라고 하면 어떤 사건 사고 같은 걸 말하거든요. 그래서 it was a shocking incident. 그거 놀라운 사건이었어. 뭐 다양한 사건들이 있잖아요. 지금 뭐 뉴스 바로 보시면 1페이지에 쫙 뜰 건데 이런 것들 일반적으로 incident라고 보시면 됩니다. Yeah, it was a shocking incident. 마치 내가 실제 상황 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Yeah, it was a shocking incident. 너무 딱딱하게 it was a shocking incident. 이렇게 물론 초반에 이렇게 하겠지만 몇 번 반복하면서 익숙해지시면 좀 의식적으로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Yeah, it was a shocking incident. Good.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artist, 아티스트라고도 얘기하죠. 어떤 화가나 예술가, 보통 예술가를 의미하는데 뭐 우리가 그냥 얘기하는 것처럼 아티스트라고 기억해 주셔도 됩니다. 네, 이런 영어 같은 것들이 한국어처럼 많이 사용돼서 좀 익숙한 단어들은 그냥 그 의미를 그대로 받아주셔도 돼요. 뭐 딱히 번역하지 않고 artist, 아티스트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예술가가 되고 싶어요. 내가 뭔가를 하고 싶고 되고 싶고 라고 할 때 I want to. 뭔가 하기를 원한다는 의미죠. I want to go. 가고 싶어. I want to eat. 먹고 싶어. 다 넣으시면 돼요. 근데 비동사를 넣으면 어떤 상태를 말해주기 때문에 뭐뭐가 되고 싶어 라는 의미가 됩니다. I want to be an artist. 저는 예술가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만약 선생님이 되고 싶다. I want to be a teacher. 여러분이 되고 싶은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꼭 직업적인 것뿐만 아니라 I want to be a handsome guy <laughs> 뭐 이런 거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정답은 없으니까 편하게 만들어 주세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면요. He is a talented artist. 그냥 he is a artist 라고 하면 그는 예술가입니다 라는 의미가 되지만 뭐 앞에 좀 다른 이 형용사 꾸며주는 표현을 넣어줄 수도 있겠죠. 여기서는 talented. Talented라고 하면 재능이 있는 의미라는 의미고요. 우리가 보통 예전에 연예인 같은 사람들을 탤런트라고 얘기했죠. 대표적인 콩글리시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거를 또 우리가 활용해야겠죠. 아, 뭔가 재능이 뛰어난 사람은 우리가 보통 연예인이라고 했으니까 재능이 뛰어난 그분들을 떠올려 주시면 됩니다. Talented. You're so talented. 너 정말 재능이 있구나. 이렇게 혼자서 막 다르게 만들어 보는 것도 재밌죠? 자, 여기서는 네, he is a talented artist. 그는 재능이 있는 예술가입니다. 혹은 뭐 바꿔서 he is a cute artist. 그는 귀여운 예술가입니다. 뭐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렇게 내가 아는 표현들을 열심히 복습해 볼 수도 있어요.
자, 대화 상황 하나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보시고요. 네, 딱 멈추고 내가 만들 수 있어 하고 만들어 보셔도 되고요. 아닌 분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에 I think every artist is unique. 뭔가를 얘기하고 싶은데 그냥 그게 확실한 정보가 아니고 내 생각. 내 생각에 그래. 뭐뭐라고 생각해. 이런 걸 말하고 싶다면 가장 앞에 I think를 붙여주시면 돼요. 어떤 문장이든 괜찮습니다. I think he's handsome. 내 생각에는 그가 잘생긴 것 같아. 이 정도. 잘생겼어가 아니고 잘생긴 것 같아 정도로 바꿀 수 있고요. 여기서도 every artist is unique. 유니크하다라고 얘기하죠. 보통 이제 일반적이고 평범하지 않고 독특한 거 유니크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모든 아티스트, 이 아티스트, 예술가들은요, 평범한 사고방식을 보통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 독특하잖아요. 그들은 is unique. I think every artist is unique. 내 생각에는 모든 아티스트들이 아주 독특하다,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you cannot generalize like that. Generalize 라고 하면 일반화하는 걸 얘기합니다. 사실 예술가 분들도요, 아주 평범한 예술가도 있고 굉장히 뭐 평범하고 생각하는 게 똑같을 수 있잖아요. 저랑 뭐 그냥 그림만 잘 그리는 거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모두 이렇게 하다, 모든 게 그렇다라고 하면 generalize, 일반화하다라는 동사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You cannot generalize. 너는 일반화할 수 없어. 어떻게 해요? Like that. 그것처럼 말이야. 앞에서 한 말을 그냥 that으로 받아주고 있어요. 야, 그것처럼 일반화하면 안 돼. 그럴 수 없어. You cannot. 할 수 없다. Cannot 혹은 줄여서 can't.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You cannot generalize like that. 또 그렇게 일반화할 수 없어. 주변에도 그런 사람 있잖아요. 모든 뭐는 뭐다. 네, 뭐 가끔씩 그런 친구들 만나는데 사실 저 입장에서는 저는 항상 자유라고 보거든요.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다 자유인데 꼭 뭐뭐 해야 돼, 뭐뭐일 거야 이렇게 확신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늘상 야, 너무 일반화하지 마, 아이, 다 그렇진 않아 이렇게 말하는데 드디어 영어로 말할 수 있게 됐습니다. You cannot generalize like that. 좋습니다. 다음 단어 가볼게요. 자, 이번엔요, as인데요. 사실 as는 일단 뭐뭐처럼, 뭐뭐로서, 뭐뭐만큼 뭐뭐한 이런 단어로 알려드리는데 이렇게 한번 외우면 정말 사용하기 힘들 겁니다. 그리고 이것 외에도 의미가 굉장히 많거든요. 일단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 가지 문장을 통해서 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I'm busy as a bee. 나는 그냥 바쁜 게 아니고 벌처럼, 여기서 어떤 어떤 것처럼이라는 의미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바빠. 느낌 잘 안 살지 않나요? 나 그냥 바빠. I'm busy. 좀 바쁘구나. 근데 as a bee. 이 bee가 벌인데요. 벌은 진짜 보면 하루 종일 일하는 것 같아요. 꿀을 따오고 돌보고 또 침략자 맞서 싸우고 쉬는 걸 거의 본 적이 없는데요. 네, 이걸 가져와서 I'm busy as a bee. 나는 벌처럼 바쁘다. 몹시 바쁘다, 정말 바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네, 이거를 그냥 처럼이라 기억하면 힘드니까 이 문장을 함께 기억해 주세요. I'm busy as a bee. 한 번 더요. I'm busy as a bee. 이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뭐뭐로서는요. 이 문장을 보세요. I worked as a teacher. 나는 일했어. 일했구나. 정보가 너무 없지 않나요? 그럴 때 우리가 as a teacher, 선생님으로서 일했다 라고 뭐뭐처럼 외에도 뭐뭐로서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I worked as a teacher. 나는 선생님으로서 일을 했어요. 선생님으로 일했어. 이런 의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문장으로 외워두시고요. 앞으로 자주 만날 건데 물론 다른 의미가 나오면 그 의미로 외워두시면 되지만 보통 이 세 가지 의미 많거든요. 그 세 가지 의미 뒤에 나올 것까지 해서 여기서 다른 문장, 다른 문장 하다 보면 내가 나중에 사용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대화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이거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I will be back as soon as I can. 네, as soon as I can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곧, 가능한 한 빨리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As soon as possible. 이거 정말 많이 사용하죠. 여기서는 as soon as I can. 내가 할 수 있는 한 곧 빨리 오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As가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등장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어렸을 때 동급 비교 이렇게 외우기도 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My brother is tall. 우리 형제, 우리 형은요 키가 큽니다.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한 180, 190, 185 얼마쯤 되려나 헷갈리잖아요. 근데 만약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My brother is as tall as 서장훈. As tall as 서장훈. 그냥 tall이 아니고 as as를 양옆에 넣고 서장훈을 넣었습니다. 그러면 서장훈이란 분만큼 큽니다. 2m가 넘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알 수 있겠죠? 이렇게 비교해 주는 거 as as, 뭐뭐만큼 뭐뭐하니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사실 지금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앞으로 또 자주 등장할 테니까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I will be back. 저 돌아올게요. 그냥 돌아오겠구나. 안 되는데. 네, 의미를 추가해보죠. As soon as I can. 내가 할 수 있는 한 곧 빨리 오겠다. 정말 빨리 오겠다는 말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좀 더 안심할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I will be back as soon as I can.
좋습니다. 그러니까 take your time. There's no hurry. 두 개 다 외워주시면 됩니다. 아주 급하게 무언가 하는 사람에게 take your time. 너의 시간을 가져. 이 말은 천천히 하세요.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Take your time. 만약 제가 짐을 막 이렇게 빨리 챙기고 있다면 Oh, it's okay. Take your time. 그 다음에 하나 더 There's no hurry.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까지 함께 얘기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러분 굉장히 급하게 무언가를 하는 사람이 있다. 뭐라고 얘기하면 된다고요? Take your time. There's no hurry. 좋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해 주셔도 괜찮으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표현들 하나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단어 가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번에는요, ask입니다. 입을 약간 쭉 벌려주시면서 ask, 묻다 혹은 부탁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자주 사용하는 문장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Can I ask you a question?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라는 말입니다. 그냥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일단 먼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Can I? 제가 뭐뭐 할 수 있을까요? Ask you. 너에게 물어봅니다. 뭘 물어보죠? A question. 질문 하나를 왜 물어보죠? 그래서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 뭐 하나 물어봐도 될까? 묻다라는 의미를 가진 ask를 활용해서 Can I ask you a question? 이거는 형태가 다양하게 변형되기도 합니다. May I ask you a question? 좀 허락을 물어보기도 하고요. Can I ask you some question? 질문 몇 개만 해도 될까라고 나오기도 하는데요. 중요한 건 ask. Can I ask you? Can I ask you a question? 이거는 외워뒀다가 나중에 물어볼 거 있을 때 요거 앞에 깔고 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I'm calling. 나 지금 전화 중이야. 전화하고 있어. 왜 전화하죠? To ask for your help. 그냥 ask가 아니고 ask for 이렇게 하면 뭐뭐를 요청하다라는 의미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너의 도움을 요청하면 ask for your help. 너의 도움을 요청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I'm calling to ask for your help. 너의 도움을 요청하려고 내가 지금 전화 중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조금 길다면 의미 단위별로 나눠보셔도 좋은데요. I'm calling. 나 전화 중이야. 왜? To ask for your help. 너에게 도움 요청하려고 전화했어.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대화 상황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너 무슨 일 있어? 라고 하니까 아무것도 묻지 마세요. 굉장히 힘든 일이 있는가 봅니다. 같이 해볼게요. 자, 이거 두 개 표현 유용하니까 외워주셔도 좋습니다. What's the matter with you? What's the matter? 무슨 문제 있어? With you. 너에게 말이야. What's the matter with you? 어디 뭐 신체가 뭐 어디 상했거나 아니면 막 표정이 안 좋거나 막 분위기가 심각해 보인다. 그럴 때 조심스럽게 다가와서 이 말을 하면 되죠. What's the matter with you? What's the matter with you?
자, 그러니까 대답하죠. Don't ask me. 나한테 묻지 마. Anything. 어떠한 것도 묻지 마. 이 anything도 저번에 했던 단어인데요. 이 기본 단어들은 계속해서 등장할 겁니다. 그러니까 제 강의를 꾸준히 들으시면 계속해서 반복 복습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Don't ask me anything. 여러분 아무것도 다 대답하기 싫고 정말 귀찮을 때 Don't ask me anything. 이 표현 하나면 됩니다. 네, 아주 비장하게 얘기해 주셔야겠죠? Don't ask me anything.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쭉 복습해 보도록 할 건데요. 다섯 문장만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너무 다 하면 조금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초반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 여러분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저는 미술에 관심이 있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했죠? I'm interested in modern art. 헷갈리시는 게 당연한데요. 이때는 또 보고 한번 하면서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좋아요. 다시 해볼게요. I'm interested in modern art. 자막 없이 자막 보면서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하면서 입이 기억하게 만드셔야 돼요. 지금은 그 과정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가 이 기사를 썼나요? Who wrote this article? 기사는 영어로 article이죠. 다시 한번 문장 얘기해 볼게요. Who wrote this article? 저는 예술가가 되고 싶습니다는 I want to be an artist. 예술가는 artist. 문장 해볼게요. I want to be an artist. 저는 교사로서 일했습니다. 영어로 하면요. I worked as a teacher. 이 as의 느낌 잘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다시 해볼게요. I worked as a teacher. 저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Can I ask you a question? 자, 묻다는 ask. 이 문장은 특히나 외워주시면 좋아요. Can I ask you a question? Good. 잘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긴 강의 듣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 강의를 하는, 저도 약간 조금 힘들지만 듣는 분들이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막 모르는 거를 계속해서 아, 뭐지? 라고 생각하면 힘들 건데 사실 너무 완벽하게 하려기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취미생활 하듯이 듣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해 안 되는 거는 일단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다른 문장 또 비슷한 걸로 계속 설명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여러 번 듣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열심히 이해 안 되더라도 열심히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요 아무것도 묻지 마세요. 오늘 배웠던 문장 중에 하나인데 요거 댓글로 혹시 기억 안 나시면 강의 한 번 더 보시거나 혹은 다른 분들이 써놓은 거 따라 쓰셔도 좋으니까 댓글 한번 꼭 한번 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써보면서 또 기억도 잘 되거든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